자, 대방광불 화엄경 권제 십오라 열네 권을 벌써 떼고 열다섯 권째 들어갔습니다. 어, 참 방대한 화엄경인데 그래도 꾸준히 하니까 이렇게 열네 권을 다 떼고 열다섯 권째 들어오게 됐고, 현수품은 어, 삼십구 품 중에서 열두 번째 품이란 뜻이죠. 제십이. 두 권이니까 이제 후권이 되겠죠. 전권은 이제 앞에서 끝냈고. 모공광명이라, 이제 광명 이야기가 계속 이제 끝까지 나옵니다. 광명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어, 말을 하는 것, 또 말소리를 듣는 것, 또 이렇게 보는 것, 느끼는 것, 아는 것, 어, 우리 한 마음이 들어서 그 펼치는 모든 작용, 어, 뭐 희로애락도 다 포함되고요. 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싫어하고 미워하고 화내고, 어, 통곡하고 하는 것, 이 모든 것도 다 광명 속에 포함됩니다. 음. 그리고 이 수승한 그 화엄경을 우리가 공부하면서 거기서 순간순간 어떤 이해, 또 그 이해를 통한 환희심, 신심, 이런 것들도 또 그건 순수하고 아주 좋은 광명이죠. 어, 광명을 우리가 이렇게 이해하고, 어, 그 <clears throat> 경전을 이제 보면 이해가 될 겁니다. 물론 이제 태양이 저렇게 밝게 비치는 것도 광명이고, 어, 전기불이 비치는 것도 다 광명이고, 음, 또 뭐 한순간 뭐 어디서 무슨 뭐 방광을 했네 하는 거, 어, 그런 것도, 어, 물론 이제 광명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모공광명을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어, 광명 전체에 대한 이야기. 유성삼매명 안락이다. 아주 뛰어난 삼매가 있다. 그 이름하여 안락이라는 삼매다. 자, 좋은 삼매죠. 어, 안락한 삼매. 우리가 이 안락을 위해서 안심법문이라고도 하고, 이고등락, 고통을 떠나서 이제 낙을 얻고자 하는 것이다. 이 편안 안자니 즐거울 낙자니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우리가 추구하는 바입니다. 음, 이걸 이제 다른 말로 하면은 이제 행복, 뭐 이런 표현도 하죠.
능보구도 제군생이라 능히 널리 모든 군생들을 에, 구제하고 제도하느니라. 안락, 그것으로서 어, 모든 중생들을 전부 구제한다. 모두 제도한다. 방대광명하니 부사이다. 토를 그렇게 달아야 돼요. 음. 큰 광명을 놓으니 이름이 불가사이다. 부사이다. 부사이라는 광명이다 이 말이에요. 음. 연기견자 실조복이니라. 그 광명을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다 조복하게 한다. 그 광명을 받아들이는 사람, 그 광명을 보는 사람 전부 조복당한다. 그 말입니다. 음. 그 이제 그 광명을 앞에서 설명했지만은, 어, 또 이제 마음속에, 어, 광명이, 에, 무엇일까 하는 그런 그 문제 의식을 가지고 있으면은 어느 순간 탁 무릎을 치면서 아, 이게 바로 광명이구나. 어, 이럴 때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음. 또 광명은 또 지혜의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광명이고, 불교가 광명이고, 부처님이 광명이고, 어, 그 가르침이 광명이고, 음. 이광현 삼보라, 두 가지 광명으로서 삼보를 나타낸다 그랬어요. 소방광명, 어, 광명을 놓은 바가 있으니 이름이 선현이라, 잘 나타나다 이 말이에요. 음. 약유중생 우차광이면 만약 어떤 중생이 이 광명을 만나면은 필령 회익 불당연이라 반드시 이익을 얻어 그래서 어, 헛되게 에, 버려지지 아니한다. 그 광명 보면은 틀림없이 이익이 있다. 인시덕성 무상지니라. 이로 인해서 무상지 최상가는 지혜를 얻게 된다. 이루게 되나니라. 어. 피선시연 어제불하고 저 광명이 먼저 모든 부처님을 시연해 나타내 보이고, 어, 시법 시성 시정도 하며 하, 좋네요. 부처님을 나타내 보이고 법을 나타내 보이고 스님을 나타내 보이고 정도, 바른 길을, 인생의 바른 길을 나타내 보인다. 선인이라고 하는 그 광명. 음. 그 제가 보다 보니까 이 현수품이 이래서 참 좋더라고요. 어, 뭐 다른 품도 다, 어, 훌륭하지만은 참 현수품 좋다 하는 생각을, 어, 근래 특별히 더 합니다. 음. 부처님을 나타내는 시불, 시법, 시성, 시정도. 어, 그러네요. 어. 역시 불탑급 형상이야. 부처님 탑도 나타내. 예.
또 형상도 나타내. 이거 보십시오. 이런 낱말이 부처님 생존 시에 이런 낱말을 쓸 수 없었겠죠. 어, 그러니까 어, 경전 성립사적인 입장에서 우리가 보면은 에, 대승경전은 아무래도 어, 부처님 열반하시고 한 오륙백 년 경에 대승경전이 편찬된 것은 사실입니다. 음. 그러나 그 근본 정신은 어, 부처님의 그 생존시 설법의 그, 어, 정신에 하나도 어, 위배되거나 변함이 없이 고스란히 가져와서 각색이 예, 그 시대에 맞게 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끊임없이 새롭게 각색되어져야 돼요. 그 근본 뿌리와 정신을 그대로 계승한 채 포장, 어, 그리고 색칠, 어, 그리고 그 표현, 어, 이런 것들을 이 시대 사람들에게 맞도록 그렇게 끊임없이 다 어, 경전이 새롭게 해석되어져야 되고 새롭게 설명되어져야 돼요. 어. 그래서 요즘 <clears throat> 제가 화엄경을 이렇게 뭐 우리가 스님들이 공부한 지가 삼 년이 넘었고 또 신도님들이 공부한 지가 벌써 일 년이 넘었고, 그래서 이제, 어, 말로 이렇게 강의를 하고 또 이렇게 염화실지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강의한 것을 정리를 해서 책으로 이렇게 내고, 그런데 그것이 <clears throat> 이렇게 그 책으로 그 두고두고 보고 또 어떤 사람에게라도 화엄경을 강설한 책이다라고 이렇게 떳떳하게 내놓을 정도는 못 되는 거야. 어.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하면 좀 당당하게, 에, 천하 사람들에게 화엄경을, 어, 해설한 책이다라고 이렇게 내놓을 만한 그런 그, 어, 일을 하긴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다가 어차피 뭐 화엄경 공부하는 길에 그래 쓰기 시작했어요. 어. 쓰면서 가만히 굽어보니까 화엄경 탐현기가 화엄경 구절구절을 해석한 것이 제일 오래됐어요. 그건 물론 육십화엄인데 현수 스님 육십화엄을 해설한 것이 천, 한 삼사백 년쯤 전입니다. 어. 그리고 천이백 년쯤 전에 청량국사, 그 유명한 청량국사하고 통현장자가 또 화엄경 구절구절을 또 해설을 했어요. 그 지금부터 천이백 년 전이야. 그 후로는 화엄경을 해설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 어. 그저 화엄경을 간추리고 늘리고 뭐 줄이고 이렇게 해서, 어, 또 개론서적으로 이렇게 했지. 한 구절 한 구절을 청량스님처럼 소초, 소를 쓰고 초를 쓰고 한 매 구절 저기 십지품에 가면은 한 구절 가지고 열 장이 넘어가요. 설명이. 소초가 한 구절 가지고 열 장이 막 넘어가 버려요.
그렇게 이야기할 게 많은 거야. 어. 그렇게 이제 친절하게 해설을 해서 우리에게 이해시키려고 그렇게 한 지가 지금부터 천이백 년 전 이야기야. 그 천이백 년 이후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의 안목과 우리의 표현과 우리의 정서에 맞는 그런 그 화엄경 구절을 해설해내는, 어, 제삼의 예, 새로운 소초가 필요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내가 이렇게 강의하는 게 전부 이제 녹음되고 녹취가 되고 다시 이제 그걸 다듬어 가지고 책으로 이렇게 나오지만은 영 보면은 부족한 거야. 그래 나는 한 삼분의 일도 표현이 안 됐다 싶기도 하고, 어, 그리고 불필요한 내용도 또 담겨 있기도 하고, 어, 한 삼분의 일도 제대로 표현이 안 됐어요. 더 설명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못하고 넘어간 것도 있고. 그래서 막 아예, 에, 작정을 하고, 어, 쓰기 시작했습니다. 천이백 년, 어, 청량 스님이 설명하신 지 천이백 년 이후 이 시대에, 에, 내 능력으로 내가 아는 것 많지만이라도, 어, 화엄경을 해설해서 그 화엄경 소초 또는 화엄경 강설, 내가 강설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강설책을 이제 써야 되겠다 하고 지금 쓰기 시작했어요. 어, 그 참, 어, 시대적으로, 어, 자꾸 새롭게 새롭게 우리가 그 진리는, 어, 영원히 변치 않는데 거기에 대한 그 시-, 어떤 시대적인 감각에 맞춰서, 어, 각색을 해야 할 필요가 있으니까, 어, 그래서 이제, 어, 그런 노력을, 어, 스님들이 해야 돼요. 그리고 공부하는 스님들이 자꾸 꾸준히 해야 되는데 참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어, 좀 이제 유감이긴 한데, 여기 보십시오. 어, 불탑 또 형상, 최소한도 부처님 탑이 곳곳에서 세워져서 불탑을 신봉하고 또 부처님 등상불 형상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 또 모셔놓고 부처님 대신으로 신앙하고 하는 그런 그 시대에 이 화엄경이 말하자면 성립이 된 것은 사실이에요. 예. 부처님 탑과 그리고 형상을 보인다. 식으로 득성 차광명이라 그러므로 이 광명을, 어, 이루게 되었다. 요건 이제, 어, 광명 이름, 어, 선현, 그리고 광명의 작용, 어, 광명의 작용은 이런 이런 것을 보인다. 그 광명을 통해서. 그리고 광명의 원인은 뭐냐? 이러이러한 것을 보인 그런 그, 어, 일을 통해서, 어, 이러한 결과가 있다. 그래서 광명 이름, 광명 작용, 광명의 원인, 광명의 결과, 요 네 가지 내용이 요 한 게송 한 게송 안에 탁탁 다 담겨 있습니다. 내려가면서 이제 보면은 그게 아주 질서정연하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우방광명 명조여라. 어, 또 광명을 놓으니 이름이 조여라. 이게 이제 광명 이름입니다. 음. 그 광명의 작용은 뭐냐? 어떤 작용을 하냐? 영폐일체 제천광하며 아무리 하늘에서 태양빛이 밝다 하더라도 그 태양빛 일체 천광을 다 가려버린다. 어. 유여 천일출이야. 우리의 마음의 태양은 천 개의 태양이 뜬 것하고 맞먹어. 어. 마음의 빛은 그렇다고요. 그러니까 일체 천광을 다 가려버리지. 예. 소유암장 미부재하며 해서 암장, 어두움의 장애가 있는데 그 어두움을 제거하지 아니함이 없어. 어떤 어둠도 다 제거한다. 저 태양빛은 그늘이 되거나 또 저 지구 반대편 쪽에서는 밤이잖아요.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그런데 우리의 마음의 광명, 깨달음의 광명은 그런 어둠까지도 다 제거해서 보의중생 자익이니라. 널리 중생을 위해서 이익을 짓느니라. 차광과고 일체중하야 이 광명은 일체 중생들을 전부 깨닫게 해. 예. 그렇습니다. 우리 한 마음의 광명이 예, 우리들 자신으로 하여금 눈뜨게 한다. 해서 영직광명 공양불이니라 하여금 음, 그 등명을 잡고 등불, 등불 우리가 저 부처님 앞에 저 초파일에 등도 켜고 인등도 켜고 촛불도 켜고 온갖 등불을 불교에서 참 좋아하잖아요. 그것이 전부 우리의 깨달음의 광명, 마음의 광명을 의미하는 것 아닙니까? 아, 영집 등명, 여기 등명이라 했어요. 등명을 잡고 등불의 광명을 잡고서 부처님께 공양 올리니라. 이게 이제 내일 모레 우리가 초파일을 앞두고 어, 등을 이렇게 달아놓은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 여기까지 광명의 작용이야. 음. 그 다음에 이제 이 등으로서 모든 부처님께 공양함으로, 야, 우리 초파일 앞두고 참 적절한 법문이죠. 어. 초파일에 이런 법문 펴놓고 하면 딱 좋겠네요. 어, 등으로서 모든 부처님께 공양한 까닭에 예. 득성세중 무상등이며 어, 세상 가운데 최상가는 어, 더 이상 높을 데가 없는 그런 등을 이루게 되었으며, 음. 그 다음에 연재, 유등, 급소등하고 유등, 기름으로 어, 태우는 등, 그리고 소등, 어, 소락, 제호 이런 걸로 태우는 등을 밝히고, 연자는 밝히고, 여견, 종종, 제 명거와 그리고 갖가지 온갖 어, 밝히는 횃불과 그리고 중향, 묘약, 상묘촉, 어, 온갖 향과 미묘한 약과 상보, 가장 그 보배로운 그런 그 촛불, 이런 것들을 밝혀서, 요게 이제 인입니다. 광명의 원인.
이시공양 획차광이라. 이것으로서, 이러한 공양으로서 이러한 광명을, 어, 조요라고 하는 광명을 얻게 되었다. 요거는 이제 광명의 결과입니다. 광명의 결과는 한 구절이고, 그래서 광명의 이름 첫째, 그 다음에 광명의 작용, 그 다음에 광명의 원인, 광명의 결과, 요 네 가지 에, 내용으로 쭉 이렇게 에, 연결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